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최근에 보면 경기 침체가 예상보다 빠르게 나빠지고 깊어지다 보니까 경기 부양에 대한 전문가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다양한 이야기가 있지만 크게 보면 침체가 더 깊어져서 손쓸 수 없는 그런 단계까지 가기 전에 하루빨리 기준금리를 지속적으로 낮추고 중앙은행과 정부 차원에서도 시장의 유동성을 제대로 공급해야 한다는 그런 의견이 나오고 있고요. 또 다른 한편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그래도 부채 문제가 심각한데 금융 불안정만 키우고 예상보다 경기 부양 효과가 제한적일 가능성이 크다면서 이제는 산업과 노동, 사회 전반적인 구조개혁이 시급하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계속 부딪혀오던 의견입니다. 그런데 돈을 풀어도 경기 부양 효과가 제한적일 거라는 그런 의견을 반박하는 주장으로 돈을 풀어도 어설프게 푸니까 효과가 제대로 안 나타나는 거라고 하면서 엄청난 유동성을 쏟아부으면 효과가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다. 일단 인위적이라도 경기를 제대로 부양을 시키면 경기가 선순환 흐름이 시작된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일반인이 아니라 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만큼 뭐 나름대로 그 주장에 대한 논리와 근거는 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바로 옆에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지만 경기를 살리지 못해서 결국 정부는 엄청난 부채를 떠안고 장기 침체로 빠져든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이 그랬는데요. 버블 붕괴 이후 초저금리에다가 엄청난 유동성을 공급하고 현대적인 의미의 양적 완화라는 개념이 일본에서 처음 실행됐을 정도로 돈을 퍼부었음에도 제대로 효과를 못 본 실제 사례가 바로 우리 옆나라 일본에서 있었거든요. 뭐 일본 사람은 정부가 돈을 풀었는데 오히려 대출을 갚아버리고 저축을 해버리는 바람에 돈을 풀어도 시중에 돈이 흘러 들어가기 어려웠다. 그래서 경기 부양 효과가 떨어졌다. 뭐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도 상당히 많은데 오늘 경기 부양을 위해 일본이 엄청난 돈을 시중에 풀고도 왜 경기 부양에 실패를 했는지 좀 더 피부로 다가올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캔들피그님이 일본 이야기를 하셨는데 과거 일본의 경기 부양 실패 사례가 지금 우리나라에게 많은 힌트를 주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알려져 있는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일본 경제가 버블 붕괴된 이후로 일본 정부에서 침체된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푼 건 다들 잘 아실 건데요. 그리고 당시 그렇게 많은 돈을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아 결국 일본 경제가 잃어버린 이십 년, 삼십 년이라고 하는 장기 침체를 겪었는데 그 원인을 흔히 유동성의 함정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당시 일본 정부의 경기 부양 실패의 원인을 설명을 합니다.
정부를 포함해 중앙은행이 유동성 공급을 해도 그렇게 공급한 만큼 시중에 돈이 안 돈다는 거죠.
네, 당시 일본 정부가 소비와 투자를 일으켜서 어떻게든 경기를 살리려고 경기 부양책으로 대규모의 정부 빚을 늘려 재정을 풀고 일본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내리고 하는데도 일본 국민들은 내린 금리로 대출을 받고 소비나 투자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대출 상환을 해버리고 반대로 저축을 더 늘리고 또 기업들과 금융기관들 역시도 당시 버블 붕괴와 경기 침체로 자국 내 투자할 데가 없다 보니까 그나마 안전자산이라는 일본 국채를 매입하는 식으로 하면서 그렇게 행동을 한 거죠. 이러다 보니 일본 정부와 중앙은행에서 풀었던 돈들이 시중에 제대로 돌지 못하면서 일본 경제가 앞에서 말한 이 유동성의 함정에 빠져들게 된 겁니다. 사실 여기까지는 많이 알려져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내용 말고도 당시 일본 정부가 엄청난 돈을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경기 부양이 안 된 중요한 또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사실은 이 부분이 지금 우리 경제 여건에선 더 중요하게 봐야 할 내용이기도 하고요.
현재 시점에서 더 중요하게 봐야 할 포인트라 이거죠.
맞아요. 버블 붕괴 이후 일본 정부가 풀었던 돈들이 소비와 투자 대신에 개인들의 저축 확대라든지 대출 상환, 국채에 대한 투자 확대 등도 큰 이유로 작용한 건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많이 안 다뤄지는 또 하나의 중요한 원인은 바로 막대하게 푼 자금이 국내를 빠져나가는 거였다는 겁니다.
해외로 돈이 빠져나갔다고요?
네, 일본 정부의 기대와는 다르게 일본에서 풀린 막대한 돈들이 일본 자국 내 머물면서 소비와 투자로 이어지지 않고 상당 부분이 해외 투자 등으로 빠져나갔단 말인 거죠. 들어보면 어렵지 않은 이야기예요. 버블 붕괴로 내수 시장이 침체되고 장기간 정체에 성장성도 안 보이다 보니까 일본 기업들은 자국 내 투자를 꺼리게 되고요. 반면에 성장성이 높은 해외 시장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실제 버블 붕괴 후에 일본 정부 차원에서 경기 부양을 위해 초저금리로 자금을 퍼부을 때 그때 그 자금으로 일본 기업들이 해외 시장 개척을 적극적으로 했었거든요. 제조 대기업들은 해외 공장을 짓고 인수 합병 등을 통해 해외 사업을 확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흐름에 따라 일본 기업들의 해외 직접 투자액 역시도 구십 년대 중반부터는 빠르게 증가하는 흐름을 보이게 되고요.
기업들 입장에서야 회사 키우고 매출 늘리는 선택을 한 건 맞지만 국가 차원에서는 자기 나라 경기 부양하자고 푼 돈이 어떻게 보면 남의 나라 경기 부양하는 데 쓰인 것 같은데요.
네, 좀 극단적인 표현이긴 한데 부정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일본 정부와 중앙은행이 경기 부양 목적으로 초저금리로 싸게 공급한 이 자금들이 이렇게 기업들의 해외 투자로 빠져나가게 됐습니다. 물론 그 기업들은 크게 성장을 했고요.
자국 기업이 성장하면 자국 내의 고용이나 소득 증가 효과가 같이 올라야 되는데 앞에서 말한 이런 식으로 기업에 투자가 되면 기업은 성장하더라도 국내 경기 부양 효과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네요.
네, 사실 세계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많은 선진국 기업들이 해외로 생산시설을 많이 옮기긴 했지만 한편으로 일본이 깊은 경기 침체에 빠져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일본 기업들이 다른 선진국 이상으로 적극적이고 공격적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할 수 있었던 것도 그런 일본 정부의 유동성 공급의 역할이 컸던 거예요.
뭐 사실 대표적으로 동남아 시장 하면 진짜 구십 년대부터 일본이 완전 장악을 할 정도였잖아요. 뭐 지금이야 그 정도는 아니지만.
맞아요. 그게 버블 붕괴 이후에 본격화된 겁니다. 그리고 이런 기업들뿐만 아니라 일본 자국민 개인들 역시도 마찬가지였어요. 일본 중앙은행의 급격한 금리 인하로 인한 낮은 금리와 장기 침체로 인해 일본 내에서는 자산을 불릴 방법이 마땅히 없었어요.
금융상품의 이자는 낮고 침체로 자산시장도 위축되어 있다 보니까
네. 그리고 일본 국내 시장에 대한 미래 성장성과 기대치도 되게 낮았었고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해외 자산 쪽으로 눈을 돌리게 됐고, 특히 해외 부동산이나 채권, 주식 등에 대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게 됐습니다. 현재 일본이 세계 최대 수준의 해외 자산 보유국이 된 것도 사실 이런 흐름과 관련이 상당히 깊어요.
일본 금융기관들이 구십 년대 이후로 해외 자산을 적극적으로 늘린 건 많이 알려져 있는 이야기이기는 하죠. 어쨌든 돈을 풀어도 그 돈이 국내에 머물러 있지 못하다 보니까 국내 경기 부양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고요.
네. 결국 일본 정부가 아무리 돈을 풀어도 그 돈이 국내에서 소비와 투자로 이어지지 못하고 해외로 유출되면서 경기 부양 효과가 적었던 겁니다. 일본 정부가 단순히 돈을 많이 푸는 것만으로는 당시 침체된 경기를 되살릴 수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렇게 푼 돈들이 어디로 흘러가느냐라는 점이에요. 실제 당시 노무라 종합연구소에서 발표한 보고서에서도 일본의 사례는 통화정책의 한계를 잘 보여준다라고 지적하면서 자금이 국내 경제의 순환구조에서 이탈하면 아무리 많은 유동성을 공급한다 하더라도 실물 경제 활성화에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게 듣고 보니까 왜 지금 우리한테 의미하는 바가 큰지 이해가 되네요.
네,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하면, 경기 부양을 위해 정부가 많은 돈을 풀면 우리는 단순히 그 돈들이 국내에서만 돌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앞에서 이미 설명을 한 것처럼 돈은 국적이 없고 애국심이 없습니다. 돈은 기본적으로 수익이 더 큰 쪽으로 쫓아가게 되죠. 예전 과거 같은 경우에야 국가 간의 돈의 이동에 있어서 복잡한 절차와 규제도 있었지만 이제는 돈이 국경을 넘나드는데 규제나 문턱이 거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돈을 풀었다고 해서 그 돈들이 국가 안에 계속 머물 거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우리 경제에 대한 성장성이나 전망이 부정적일수록 더 심해지게 될 거고요.
그렇죠. 우리 경제 전망이 부정적이고 기대치가 낮을수록 풀었던 돈들이 국외로 빠질 가능성은 더 크겠죠.
네.
제가 여기서 이제 지금 사람들의 생각이 어떤지 극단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현대자동차가 현재 엄청나게 커져서 세계 삼 대 자동차 그룹으로까지 올라왔다 이거죠. 자, 이런 상황인데 그럼 당신은 현대자동차에 투자할래, 테슬라에 투자할래 라고 물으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에 투자할 거라고 답한다 이거예요.
이 예만 들어도 어떤 논리로 풀었던 돈들이 해외로 빠져나가는지 금방 이해는 되네요.
네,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도 지금 그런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지금 현실이 그래요. 자본의 이동 문턱도 그렇고 경제 환경이 개방적이다 보니 그래서 정부가 재정을 투입해서 국내에 아무리 많은 돈을 푼다 하더라도 물론 그게 단기적으로 일시적인 측면에서는 경기 부양 효과가 발생할 수도 있겠지만 국내 경제 성장 전망이나 기대가 낮은 상태에서는 결국은 다른 나라로 흘러 들어가서 그 나라의 경기를 부양하는데 푼 돈들이 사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이렇게 푼 돈들이 해외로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가뜩이나 지금도 환율 불안 문제가 심각한데 달러에 대한 수요는 더 커지게 될 거고요. 이렇게 말하면 이제 그러면은 국내 자금이 해외로 빠져나가기 힘들게 문턱을 더 높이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기존에 국내에 들어와 있던 해외 자본들이 자본 이동의 자유를 침해받게 되는 거니까 이런 규제 자체를 리스크로 판단해서 그 자본들이 또 빠져나가는 계기가 될 겁니다.
그럴 수 있겠죠. 문턱을 높인다는 건 돈도 못 나가게 할 수 있지만 쉽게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효과도 나올 거고요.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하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경기 살리자고 푼 돈들이 해외로 빠져나가 해외에 투자되고 정작 고용 증가, 소득, 소비 증가 등 우리 국내 경기가 누리는 효과는 제한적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굳이 경기 살리자고 돈을 안 풀어도 해외 기업이나 다른 나라 정부의 투자를 받아낼 수 있게 한다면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확실한 경기 부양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는 얘긴데 그게 아이엠에프 이후로 지난 이십 년 정도 우리 한국 경제가 누려왔던 겁니다. 해외 자본 입장에서 그만큼 우리나라의 성장성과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해외 자본의 국내 투자도 계속 늘고 경제가 성장해왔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과거와 같은 그런 성장 잠재력과 기대치가 낮아지다 보니까 우리나라 투자에 대한 메리트를 점점 잃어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경기가 안 좋다고 무작정 돈을 더 풀 생각을 하기보다는 당장은 힘들고 진통이 있더라도 산업과 교육, 노동, 부동산 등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우리 사회에 고착화된 이 문제점들에 대해서 전방위적으로 구조개혁을 하고 경쟁력과 성장성을 도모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물론 그게 힘드니까 지금까지도 해결이 안 된 건 맞지만 그렇더라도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그게 더 근본적인 해결책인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언제나 하는 이야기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항상 힘들어서 다른 편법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경기를 살리기 위해 푼 돈들이 국내 경제의 기대치가 낮아서 해외로 나가버리면 경기 부양 효과가 크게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따로 다루지는 않았지만 돈을 푼 게 그게 국내 경제에 투입이 된다면 고용과 소득 증가, 소비로 이어져서 국민 전체에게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데, 만약 그렇지 않고 푼 돈들이 해외 투자나 해외 자산 취득에 쓰인다면 사실 양극화만 더 심하게 만듭니다. 싸게 푼 돈들을 활용해서 큰 기업이나 자산가들만 유리해지는 구조가 되는 거죠. 국내 경기 부양 목적으로 푼 돈들이라 해도 자본이동의 문턱이 낮은 상황이니만큼 그 돈들이 국내에 머무른다는 보장이 없다는 부분, 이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현상들은 이미 우리 눈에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